오늘 설교의 제목을 한번 따라 하실까요? 어린 아이와 같이. 여러분, 우리가 어린 아이들을 격려하고 칭찬하고자 할 때에 어떻게 칭찬할 수 있을까요? 어떠한 말들이 어린 아이들의 마음속에 큰 기쁨과 또 격려와 칭찬이 될 수 있을까요? 아들이 말합니다. 엄마, 아빠, 저 이번에 백 점 맞았어요. 부모님이 뭐라고 칭찬해야 칭찬이 될까요? 잘했어. 그런데 이 잘했어는 개 훈련할 때 하는 말입니다. 해피 갖고 와. 잘했어. 이 잘했어라는 이 말은 칭찬이 아닙니다. 칭찬의 말이 아닙니다. 그냥 내 위주로 평가하는 것에 가깝습니다. 어떤 말이 칭찬의 말이 될 수 있을까요? 아들 수고했어. 아들 애썼어. 딸 애썼어. 여러분, 애썼어, 수고했어 이 말은 회사의 사장님이 부장님한테 하는 말이에요. 김 부장 수고했어, 애썼어, 내가 다 봤어. 사장의 뒤에는 눈이 달려 있어서 다 봤어. 정말 고생했어. 여러분, 칭찬은 말이죠, 놀라운 반응을 하면서 하는 말이 칭찬입니다. 엄마, 아빠, 저 이번에 백 점 맞았어요. 어머, 우리 아들 대단하다. 우리 딸 대단해. 이렇게 놀라면서 하는 말이 칭찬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부모님들은 어떻게 칭찬을 했습니까? 아빠, 저 백 점 맞았어요. 이제부터 시작이다. 너 이제부터 시작이야. 교만하지 마. 항상 겸손해야 돼. 방심하면 안 돼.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 말이죠, 부모님의 사랑과 격려와 또 칭찬이 필요합니다. 칭찬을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 아직 어리고 미숙하지만 우리 자녀들에게도 배울 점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가 어린이들에 대하여서 어떤 마음의 자세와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은 무엇인지 예수님이 하신 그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한번 따라 하실까요? 어린아이들이 오는 것을 영접하라. 여러분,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동안에 다니시는 곳에서는 항상 사람들로 붐비었습니다. 거기에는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하는 그 의도로 질문하는 바리새인들과 같은 사람들이 있었고, 정말 말씀이 궁금해서 질문한 제자들도 있었으며, 예수님이 만져주시기를 또 예수님이 복 주시기를 바라면서 예수님께로 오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아멘. <clears throat> 어느 날 한 무리의 사람들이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예수님께로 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친히 손을 얹어서 안수를 해주시고 기도해 주시며 복 주시기를 기대하면서 말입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인 예수님 앞으로 오게 되었을 즈음 그들 앞에서 팔을 벌리며 어린아이들을 막아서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습니다. 당시에 랍비나 존경하는 사람에게 축복을 받게 하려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가는 것은 하나의 관례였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런 이유로 예수님께로 나오는 사람들이 끊이지 않게 되자 그들을 막아섰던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제자들은 어린아이를 데리고 온 사람들의 행동에 대하여 꾸짖기까지 했습니다. 당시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에게 라비, 즉 선생님이라는 호칭으로 불리었기에 관례상 어린아이를 축복해 달라는 요청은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왜 그들을 꾸짖은 것일까요? 아마도 제자들은 자신들의 선생인 예수님께는 어린아이들을 축복해 주는 그 일 외에도 해야 할 중요한 일들이 많다고 생각하여서 사람들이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막아섰을 것입니다. 제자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였던 것은 당시에 어린아이와 여인들은 유대사회의 일원으로, 유대사회의 구성원으로도 여겨지지 못할 만큼 매우 경시되고 천대받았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부모들과 어린아이들을 막아서고 꾸짖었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제자들의 눈에는 어린아이들이 매우 귀찮게 보였던 것입니다. 그때 오히려 제자들 때문에 성경에 보니까 화를 내셨다 했는데 이 말은 크게 탄식하며 안타까워하셨다는 그런 의미예요. 그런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크게 탄식하며 안타까워하신 분이 계셨는데 바로 그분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는 것을 가로막고 꾸짖는 제자들에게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영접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던 것이요. 오늘 본문 십사 절에 보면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처럼 어린아이들을 대하는 제자들과 예수님의 자세와 태도와 말은 극과 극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어린아이들을 꾸짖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반갑게 영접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제자들은 왜 그들을 막아선 것입니까? 예수님은 어찌하여 반갑게 영접하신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어린아이들을 바라보는 시각 차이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아이들의 현재 모습만 바라보았지만 예수님은 아이들 속에 있는 미래를 바라보셨습니다. 제자들은 아이들의 그 모습만 보았지만 예수님은 아이들 눈에 있는, 아이들 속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보셨습니다. 제자들은 아이들이 할 수 없는 것에만 집중했지만 예수님은 아이들이 될 수 있는 것에 집중하셨습니다. 이처럼 제자들과 예수님이 어린아이들을 대하는 그 자세와 태도와 말은 사뭇 달랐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아이들을 바라보는 시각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아이들을 대하는 자세와 태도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어린아이들을 바라볼 때 그들을 위하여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현재 모습만 바라보며 단정하거나 속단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아이들의 미래, 아이들 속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목사님, 이 아이가 말이죠, 이렇게럼 요렇게럼 어린디 이 핏덩이가 뭘 할 수 있겠소 하는 인간적인 눈이 아니라 이 아이는 나라와 민족과 열방 앞에 쓰임받는 세계적인 축복자가 될 거야 하는 그 축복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를 바라보는 예수님의 눈이 사람들과는 분명히 달랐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 있는 마가복음 구 장, 이 마가복음 구 장 삼십칠 절에서 예수님은 이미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제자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제자들은 어린아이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을 잊어버렸던 것이지요. 예수님은 그 당시에 미성숙한 사회의 통념을 깨고 이방인이든 여자이든 어린이든 연약하고 멸시받는 모든 사람을 긍휼히 여기시고 반갑게 맞이하며 영접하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아직 그들의 경험 속에 담겨있던 오래된 통념을 깨뜨리지 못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번 말씀을 듣는 것으로는 우리 개인마다 경험한 일반적인 생각을 바꾸거나 깨뜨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면서 삶 가운데 적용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또한 세상의 원리에 근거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원리에 근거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 땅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의 삶을 미리 연습하는 거룩한 훈련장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영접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자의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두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둘째로 한번 따라 하실까요? 어린아이와 같이 되라. 오늘 본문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십오 절 중반절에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받들지 않는 자는 이라는 이 표현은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취하지 않는 자는, 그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인다 할 때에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어떤 조건이 만족되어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닙니다. 조건은 없습니다. 아무 조건도 없습니다. 그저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라, 어린아이와 같이 취하라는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의 나라를 줄 수 있는 권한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 나라를 선물로 주시며 인간들을 초대하고 계십니다. 여전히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될 수 있도록 인간들에게 은혜를 베풀며 초대하십니다. 하지만 그 초대에 응답하지 않으며 받아들이지 않고 배척하며 거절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따라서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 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고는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천국에 들어가려면 어린아이와 같이 되라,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린아이와 같이 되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작은 첫째로 어린아이와 같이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는 자기 힘으로는 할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부모님에게나 또 어른에게 전적으로 맡깁니다. 어린아이는 누구에게 의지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계산하지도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무엇이 필요하면 망설이지도 않고 곧바로 요청합니다. 배가 고프면 엄마 밥 주세요, 그렇게 말합니다.
무섭거나 아프면 아빠, 엄마 하고 부릅니다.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필요한 걸 그대로 말합니다. 또한 자기보다 더 큰 존재를 믿고 그대로 따릅니다. 높은 곳에 가고 싶으면 안아주세요. 그렇게 말하면서 아무 두려움 없이 안깁니다. 아빠나 엄마가 자기를 떨어뜨릴 리가 없다는 전적인 신뢰가 있습니다. 그리고 걱정 없이 자기를 맡기고 쉽니다. 엄마 품에 안기기만 하면 아무리 시끄럽고 낯선 곳이라 할지라도 곧바로 잠이 듭니다. 다치거나 넘어져 울면서도 곧바로 달려가 안깁니다. 그만큼 어린아이는 부모를 전적으로 의지합니다. 여러분, 어린아이에게 있어서 부모는 그 누가 뭐라 해도 super ultra power죠. 절대적인 존재입니다. 어린아이들은 자신이 연약하다는 것을 알고 스스로 모든 것을 통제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도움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스스럼 없이 의지합니다. 그런데 어른이 되면 자존심이나 두려움, 불신 때문에 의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의지한다, 위탁한다, 맡긴다, 내려놓는다 하는 이러한 표현은 믿음, 믿음을 의미합니다. 믿음이 있으니까 의지합니다, 위탁합니다, 맡깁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다 하는 것입니다. 시편 이십팔 편 칠 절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했습니다. 나의 힘과 방패가 되시는 내 하나님을 내가 의지하였을 때에 내가 도움을 얻었다라고 고백하면서 내가 의지하면서 도움을 구하여야 할 대상이 누구인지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는 부모를 철저히 의지합니다. 부모를 철저히 의지하는 어린아이와 같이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자만이 하나님 나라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린아이가 부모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과 같이 우리 또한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 누리며 마음껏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작은 둘째로 어린아이와 같이 되라는 것은 어린아이와 같이 겸손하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천국에서 큰 사람이 되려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은 의존적이고 스스로를 높이려 하지 않으며 배우려는 마음과 자세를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자기 자신을 높이려 하지 않고 남을 인정하는 자세를 말합니다. 또한 교만하지 않고 열린 마음으로 배우고자 하는 그 태도를 말합니다. 그리고 순수함과 정직함을 간직하려는 노력을 말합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는 겸손합니다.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린아이는 힘도 없고 돈도 없고 아는 것도 적고 자격도 없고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린아이와 같이, 이런 어린아이와 같이 겸손한 태도를 가지고 자신의 전적인 무능력을 깨닫는 사람만이 소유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겸손한 자를 높이십니다. 겸손한 자를 구원하여 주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철저하게 낮추면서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바라옵기는 어린 아이와 같이 겸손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작은 셋째로 어린아이와 같이 되라는 것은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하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삼 절에서 예수님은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 순수한 마음가짐의 중요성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하라는 말은 일반적으로 마음이나 태도에서 꾸밈이나 계산이 없이 진실되고 솔직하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어린아이는 세상을 편견 없이 바라봅니다. 또 선입견 없이 대합니다. 다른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또한 어린아이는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을 숨기지 않고 그대로 드러내는 정직함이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순수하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여러분, 어린아이들은 말이죠, 얼마나 순수한지 몰라요. 보는 그대로 말하는 정직함이 있어요. 예를 들어 엄마가 머리를 커트하고 왔을 때에 어른들은 예의상 예뻐요, 예뻐요 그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어린아이는 엄마는 머리를 왜 그렇게 이상하게 잘랐어? 그렇게 눈치 없이 말합니다. 그게, 그게 솔직한 거죠. 또한 차별 없이 누구와도 친구가 되는 마음이 있습니다. 놀이터에서도 처음 만난 아이에게도 우리 친구하자, 우리 친구하며 놀자 하면서 아무 조건 없이 함께 놀아요. 배경이나 외모, 나이와 관계없이 마음을 열고 다가가는 그 태도는 아이들만의 순수함 때문입니다. 그리고 작은 것에도 감동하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작은 비눗방울 하나에도 우와 하면서 눈을 반짝반짝 거리면서 그 비눗방울을 따라갑니다.
어른들은 그냥 보고 넘어가는 것도 어린아이는 놀라움과 기쁨으로 받아들입니다. 이런 여러 가지 모습들은 순수하다는 그 말의 의미를 잘 보여줍니다. 그런데 어른이 되면서 이런 어린아이의 순수한 모습들을 점점 잊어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린아이를 보고 배우라 그렇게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처럼 예수님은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신뢰하고 받아들이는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어린아이 한 명 한 명을 안수해 주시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힘이나 권력, 개인의 노력이나 수고로는, 수고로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다 그렇게 말하면서도 나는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받아들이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어린아이와 같이 의지하는 믿음과 겸손한 자세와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 백성으로서 날마다 천국을 경험하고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며 세상의 통념이나 사람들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연수가 더해지면 더해질수록 우리의 신앙은 어린아이와 같이 늘 순수하여 예수님의 넓은 품에 안겨 그분의 축복 가운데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어린 아이들은 하나님이 보내주신 선물입니다. 그 아이가 우리의 몸을 통해 이 땅에 오게 된 육신의 자녀이든 주일학교에서 교사의 가르침을 받으며 자라나는 영적인 자녀이든 아이들은 우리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엄청난 보물들입니다. 우리 아이들 한 명 한 명이 소중합니다. 비록 지금은 작아 보이지만 이 아이들이 나중에는 영적인 거인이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거목이 됩니다. 우리 아이들 속에는 세상이 들어있습니다. 시대와 역사 앞에 쓰임받는 축복자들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린아이들을 반갑게 맞이해 주셨던 예수님처럼 아이들을 대할 때에, 만날 때에 마음껏 축복해 주시고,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 받아들이지 않는 자, 취하지 않는 자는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말씀하신 예수님의 그 말씀을 기억하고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더욱 겸손한 자세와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